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이선생입니다. 자, 오늘 팔월 이십일일 목요일이고요. 자, 우리 오리엔탈정공 주가 장 초반에 살짝 말아 올려주면서 현재 육천삼백구십 원대 형성하고 있습니다. 자, 우리 어제까지만 해도 우리 오리엔탈정공 주가 고점에서부터 엄청나게 밀리면서 조정 나와주고 있었죠. 자, 우리 고점에서부터 구매하신 우리 주주분들 이거 참 억울하셨을 텐데, 그쵸? 자, 왜냐면 이 오리엔탈정공 관련 이슈를 정확하게 바라봤다면 주가가 이렇게까지 빠질 리는 없었거든요. 자, 진작 이러한 반등 나와줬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자, 그런데요. 자, 오늘 영상 끝까지 보시면 왜 빠졌는지 겉이유가 아니라 속이유가 진짜는 무엇인지, 자, 그리고 오늘의 이 반등 상승의 신호탄일지 아니면 재하락전의 폭풍전일지에 대해서도 말씀드리면서, 자, 제가 현실적인 매매 전략까지 오늘 깔끔하게 정리를 해드릴게요. 자, 지피지기 백전백승입니다. 자, 오리엔탈정공 하락의 가장 큰 이유가 뭐냐고 물어보신다면, 자, 기사에서는 원자재 가격, 후판가 인상, 운임 변동성, overhang 같은 자극적인 뉴스 헤드라인들이 나오죠. 자, 제목만 보면 겁이 나요. 자, 그런데 이게 전부가 아니라는 겁니다. 자, 오리엔탈 정공은요, 조선, 해양 사이클에 연동되는 협력, 모듈, 구조물 비즈니스를 합니다. 자, 이러한 구조의 특징이 있는데요. 비용이 먼저, 그리고 단가 반영은 나중이라는 거죠. 즉 원가 압력은 즉시 숫자에 찍히는 데 반해서 납품 단가 인상은 분기 단위로 후행 반영돼요. 자, 그래서 언뜻 보면 마진이 깨졌다처럼 보이지만 실상은 그러한 사이클이 꺾인 게 아니라 시차가 나타난다는 겁니다. 자, 달리던 선수가 호흡 가다듬는 구간 그 이상 그 이하도 아니라는 거죠. 자, 여기에 두 번째 포인트가 뭐냐면 메이저 조선소들의 인도 물량이 앞으로 더 타이트해집니다. 자, 인도가 가까워질수록 협력사 납품 스케줄이 빡빡해지고요. 자, 이것은 가동률이 상승하고 고정비에 대한 레버리지가 붙게 되는 거죠. 자, 제품 믹스도 중요한데 오리엔탈 정공이 다루는 해양 선박 구조물이 특수 모듈 그리고 변경 대응이 많은 주문들은 진입장벽이 높기 때문에 이러한 경험치가 곧 경쟁력이죠. 자, 이런 아이템들은 회복 구간에서의 단가와 수율을 동시에 개선되고 있기 때문에, 자, 우리 숫자가 느리지만 크게 돌아온다는 거예요. 자, 요약하자면 현재도 사이클은 살아있고 믹스가 좋아지고 있으며 가격적인 부분에서 반영이 한 차례 늦게 되는 시차가 존재한다. 그래서 저는 이번 조정을 체력 고갈이 아니라 페이스 조절로 보는 겁니다. 자, 그러면 우리 앞으로 어떠한 흐름을 기대할 수 있냐? 첫째로 다음 주부터 우리 분기 실적의 단가 후행 반영이 순차적으로 나타납니다. 자, 이미 앞서 자, 우리 인도에 대한 피크 구간 맞물리면서 가동률이 올라갔었고요. 라인에 대한 재배치와 효율화의 효과가 수율 개선으로 연결이 되었잖아요. 자, 실제로 신규 변경 수주 공시가 뉴스보다 한 박자 늦게 나오죠. 자, 시장은 항상 기사로 확인하고 움직이지만 실제 현장에서는 이미 알에프큐가 돌고 있다는 점, 이게 핵심입니다. 자, 그래서 지금부터 집중해서 들어주세요. 자, 오늘 장과 내일 그리고 모레까지 공시와 뉴스에서 수주 납품, 라인 증설, 이전, 원가, 단가라는 코멘트가 나오는지 꼭 체크하셔야 됩니다. 자, 제가 적어드릴게요. 수주, 납품, 라인 증설, 이전, 원가. 자, 이러한 코멘트가 나오는지 꼭 체크를 해주셔야 돼요. 자, 지금부터 반등을 할 수 있냐 없냐의 싸움이거든요. 자, 만약에 주가 삼십삼 일선까지 하락하고 마저 육십 일선마저 깨진다면, 자, 우리 앞으로 오천 원 선까지 하락할 수 있고, 만약 제가 말씀드린 공시와 뉴스 등 호재 소식들 전해지게 된다면 다시금 그 일정에 맞추어서 주가 한 방에 치고 올라갈 거기 때문에, 자, 우리 주주분들 지금 실시간으로 정보를 받아보고 대응을 하셔야 된다는 겁니다. 자, 그래서 이러한 내용들 실시간으로 받아보고 싶다 하시는 우리 구독자분들은 제가 오리엔탈 정공의 일정 발표와 목표가, 매수매도 타점까지 여러분들에게 정확하게 안내를 드릴 거니까, 자, 오늘 LIVE 방송 꼭 끝까지 시청을 해주시면 될 것 같고요. 자, 유튜브로 시청하시는 분들은요, 자, 위에 나와 있는 전화번호 보이시죠? 공일공 구칠구일 삼사사팔 번호로 오리 오리라고 보내주시거나 제 LIVE 방송 들어오셔서 저랑 소통하시면 제가 다 알려드리고 있거든요. 자, 물론 LIVE 방송에 참여하기 힘드신 우리 가족분들은 제가 실시간으로 소통방 운영하고 있으니까 제가 자세한 내용들은 다 이런 소통방에 실시간으로 업데이트를 해드리고 있고, 자, 그렇기 때문에 자세한 내용은 제가 직접 소통방 운영하면서 전부 다 적어놨으니까, 자, 들어오셔서 내용들 가져가시면 되고, 자, 여기에 추가적으로 세력들의 수급과 그리고 목표가, 증권가에서는 어떠한 뒷얘기들 흘러나오고 있는지, 자, 이것처럼 어떠한 찌라시들 돌고 있는지 제가 정확하게 다 드리고 있으니까, 자, 편안하게 들어오셔서 내용들 가져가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러한 내용들을 보시게 되면 백 퍼센트 도움이 될 거다라고 제가 말씀을 드리고 있고, 또 여기에 따라서 뭐 돈을 받냐 이런 거 절대 아니거든요. 돈 요구하지도 않아요. 하지만 저는 채널을 키워야 되는 사람이기 때문에, 자, 우리 구독자분들 한해서만 입장을 도와드리고 있습니다. 자, 구독자 인증해 주신 방법 간단하거든요. 제 개인 번호거든요. 공일공 구칠구일 삼사사팔 번호로 소통 문자 주시면 제가 소통방 입장을 도와드릴 거고요. 자, 혹시라도 나는 이러한 구-, 소통방 입장은 조금은 부담스럽다 하시는 우리 구독자분들 계시면, 자, 오리라고 문자를 보내주시면 제가 오리엔탈 정공의 매매 타점과 신사업 일정 나오자마자 문자로 발송을 해드리겠습니다. 자, 백 퍼센트 무료이고요. 비용 절대 없습니다. 자, 하지만 다음 주에 당장 신사업 발표가 될 수도 있는 만큼, 자, 이번 주에 바로 신청 주셔야 제가 원활히 안내를 도와드릴 수 있겠다라고 말씀을 드리고요. 자, 현재도 계속된 수주 릴레이 이어지고 있고, 다음 주 신사업과 관련해 공시와 뉴스에서는 수주 납품 그리고 원가 단가 관련 이번 주 다음 주 동안 미국 관련된 호재 뉴스들 이러한 일정들에 맞추어서 쏟아져 나올 텐데, 자, 하지만 이러한 호재들로 인해서 주가 올라가는 게 중요한 게 아니라 내가 이 호재들로 인해서 실현할 수 있어야겠죠. 자, 여러분들 수익 실현할 수 있는 방법 뭘까요? 자, 바로 매도죠. 매도. 자, 여러분들이 매도를 하지 않으시면요, 이 돈은 그저 사이버머니에 불과합니다. 자, 힘들게 올라갔는데 그대로 떨어지면 배만 아프시잖아요. 자, 그림의 떡이라는 거죠. 자, 어떤 종목이든 간에 한순간에 우상향한 차트는 절대로 없습니다. 자, 치고 올라갔으면 수익 실현 물량 나오는 거고요.
전고점 뚫어줬다 할지라도 다시금 수익 실현 물량 나오는 것이 우리 주식시장의 가장 기본적인 원칙이기 때문에 자, 우리는 어디에서 어깨 높이에서 매도하고 나와야지 수익 주머니로 챙겨가실 수 있는 겁니다. 자, 저는 매도가 안내드릴 당시마다 여러분들에게 최고점 안내드리지 않죠. 자, 왜냐? 저는 여러분들에게 안전하고 확실하게 수익 보여드려야 될 의무가 있는 사람이기 때문에 자, 절대로 위험한 타점 안내드리지 않습니다. 자, 제가 여러분들에게 열 번, 백 번, 천 번, 만 번 수익 보여드리더라도 자, 단 한 번 크게 물리게 되면 제가 지금까지 쌓아왔던 것들 한 방에 무너지는 거기 때문에 자, 제가 방송 팔 년 정도 하면서 느낀 거거든요. 자, 우리는 대박을 바라는 투기를 하는 것이 아니라 돈을 벌기 위해 투자를 하는 개미들이기 때문에 자, 내가 투자하고 있는 이 목적이 무엇인지, 자, 그리고 이 목적 이루기 위해 어느 타점 잡아야 되는지, 자, 이제는 여러분들이 확실하게 인지하실 필요가 있으십니다. 자, 그래서 우리 단기간에 수익이 목적이신 분들 위해서 제가 급등주, 단타 종목 위주로도 안내를 드리고 있습니다. 자, 어떻게 도와드리고 있냐면 제가 포트폴리오를 따로 운영을 하면서 자, 이렇게 주주분들에게 이번 칠월 달 동안 수익을 안겨드렸고요. 자, 이번 팔월 일일부터도 현재까지 수익을 달성하고 있습니다. 제가 가격적인 연동까지 다 시켜놨기 때문에 자, 실시간으로 여러분들 보실 수 있게끔 공팔 시 오십 분에 시초가에 LIVE 방송을 진행하고 있고요. 자, 우리 참여 못하시는 주주분들 위해서 제가 공팔 시 삼십 분에 방송에서 진행하는 종목명과 매수매도 타점을 문자로 미리 발송을 드리고 있습니다. 자, 그러니까 우리 구독자분들, 가족분들이라고 한다면 자, 누구나 다 이러한 내용들 전부 다 보실 수 있다라고 이해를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우리 시초가 단타매매 우리 주주분들에게 매일 수익률을 드리고 있기 때문에 자, 들어오셔서 이렇게 다양한 수익 날 수 있는 방법들 알아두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이러한 종목들에 대해서 제가 당연하게도 전부 다 보여드리죠. 자, 이번 팔월달, 칠월달 계속해서 스크롤 증가하는 모습 보여드릴 수 있고요. 자, 제가 그렇기 때문에 이렇게 다 투명하게 공개가 되어 있고, 자, 우리 주주분들 위해서 다 무료로 드리고 있기 때문에 자, 꼭 이렇게 돈 벌어 가시면 좋을 것 같다라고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소통이라고 문자를 보내주시면 소통방 입장 도와드리고 시초가 LIVE 방송도 함께 진행을 하도록 할 거고요. 자, 단타라고 문자를 보내주시면 제가 공팔 시 삼십 분에 그날 LIVE 방송 진행할 종목명과 매수매도 타점을 문자로만 발송을 안내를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제가 직접 문자도 발송해드리고 있으니까요. 자, 돈 많이들 벌어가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아시겠죠? 오늘 내용 중에 가장 중요한 내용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주식이든 코인이든 부동산이든 뭐든 간에 재테크에서 가장 중요한 게 무엇입니까? 정보죠. 자, 개인 투자자와 전문가의 차이는 바로 정보에 대한 접근성과 해석 능력에 따라 있습니다. 자, 다들 일하시고 집안일 하느라 바쁘시잖아요. 자, 열두 개 증권사에 있는 모든 내용들 여러분들에게 알려드리기 위해서 이렇게 자료로 준비를 해왔습니다. 자, 열두 개 증권사에서 만든 브이아이피 핵심 요약본인데, 자, 이거는 기관과 외국인들만 볼 수 있는 바로 그러한 리포트입니다. 자, 브이아이피 리포트는 일반인들은 볼 수 없다는 거예요.
자, 여기 이 리포트 안에 제가 핵심 내용만 추려서 어떤 호재들이 있는지 제가 자료로 만들어 놨고요. 자, 여기 보이시면 호재 정보 보이시죠? 바로 이 비공개 호재 정보가 나올 때, 이 비공개 호재 정보가 나올 때 바로 엄청난 주가 상승 재료로 사용이 될 것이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래서 우리 여러분들 핵심 자료 꼭 받아가시라고 제가 말씀을 드리고, 자, 이렇게 매수가, 매도가와 함께 제가 이 안에다가 차트까지 그려놓고 얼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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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원 정확하게 적어놨습니다. 자, 그리고 여러분들 우리가 매수할 자리는 반드시 나옵니다. 고점이 되면은 이게 하늘 높은 줄 모르고 끝까지 가는 게 아니라 한번 상승했다가 눌러줬다가 다시 올라가기 때문에 매도가 알아야 된다는 점이고요. 자, 이런 핵심 자료는 위에 있는 제 전화번호 보이시죠? 공일공 구칠구일 삼사사팔 번호로 핵심 두 글자 보내주시면 제가 이 핵심 자료 전략 여러분들에게 바로 보내드리겠습니다. 자, 이런 핵심 자료에는 테마주 종목, 최근에 뜨고 있는 테마주 종목도 굉장히 많은데, 자, 여러분들 에이아이, 로봇, 원전, 양자 컴퓨터 등등 굉장히 많은 테마주 종목들이 뜨고 있는데, 자, 그런 테마주 종목들도 제가 다섯 종목 수익 같이 보시라고, 일석이조의 효과 보시라고 제가 같이 넣어놨습니다. 자, 최근에 추천드린 종목들 보시면 이수페타시스, 이거는 제가 이미 영상으로도 다룬 적 있죠. 자, 이걸 저희가 삼만 사천 원에 매수를 했었죠. 자, 최고가 지금 얼마입니까? 육만 육천오백 원. 이거는요, 현재도 진행 중입니다. 자, 이거 멈추지 않고 더 올라갈 거예요. 계속해서 진행 중이기 때문에 수익률은 더 올라갈 거란 말씀드리면서, 자, 이 종목뿐만 아니라 마이크로 컨텍솔, 자, 수익 많이 보셨죠? 여러분들 추천드린 이후에 백팔십구 퍼센트까지 최고가가 이만 사천사백오십 원입니다. 자, 매수가가 얼마였죠? 팔천사백육십 원, 팔천사백육십 원이었죠. 이때 매수하시라고 제가 여러분들에게 문자 발송해드렸습니다. 사월 칠일이었죠. 자, 현재도 계속 올라가고 있는 만큼 여러분들 수익률 계속해서 높아지고 있고요. 자, 다음 종목 아모테, 이것도 현재 주가 계속 올라가고 있는데, 자, 사천 원부터 여기도 주가 계속 치고 올라가는 수익률 릴레이 상황이 이어지고 있고요. 자, 여러분들 그래서 제가 이런 종목들 잡아야 된다고 말씀드리고 있는 거예요. 자, 그래서 이런 종목들, 라이브 종목들 뿐만 아니라 제가 여러분들에게 이렇게 급상승할 수 있는 종목들 계속해서 매수가, 매도가 보내드리면서, 자, 여러분들 공부하실 수 있게 매도가와 이유까지 제가 같이 정리해서 보내드리고 있으니까요. 자, 라이브로도 수익 같이 보시고 테마주로 수익 같이 보시라고 말씀드리는 겁니다. 자, 최근 북한 경제 타협 관련주들 또한 이재명 정부의 임기기간 동안에 협력 일정 및 매수 매도 타점 계속 안내드리고 있으니까요. 자, 그래서 제 위에 있는 전화번호 보이시죠? 공일공 구칠구일 삼사사팔 번호로 여러분들 핵심이라고 두 글자 보내주시면 제가 종목 실시간 매수가와 매도가 함께 진행할 겁니다. 자, 몇 시부터 여덟 시 삼십 분부터 진행하고 있으니까요. 제가 얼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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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원에 매수하세요 문자를 보내드릴 거예요. 자, 그러니까 위에 있는 전화번호로 반드시 핵심 두 글자 문자로 신청해 주셔야지만 제가 보내드릴 수 있다고 말씀드릴 거니까, 자, 신청하신 분들 앞으로도 많은 수익 보시라는 것이고요. 자, 대신에 여러분들 항상 제 영상 올라올 때 보실 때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면 제가 이거에 가장 큰 힘 받고 있으니까 자, 구독과 좋아요만 많이 눌러주시면 제가 힘내서 이런 종목 여러분들에게 안내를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아시겠죠? 자, 문자로 핵심 보내주시면 됩니다.